안녕하십니까. 서원항공의 앵커 짱구 이정혁입니다. 지금부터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학과만의 비전 및 목표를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 서원항공만의 장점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원대학교 프로그램 및 저희 학과만의 특별한 활동에 대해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학과의 대표적인 건물인 글로벌관 앞에 나와 있는 귀엽고 깜찍한 19학번 성욱, 박수빈 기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서원항공의 막둥이인 성욱,
박수빈 기자입니다.
박수빈 기자님.
네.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는 언제 개설되었나요?
네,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는 2013년 신설되었으며 올바른 가치관을 확립하고 고객 감동 서비스를 실현할 수 있는 차별화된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각 서비스 현장에서 요구되는 실무 능력을 배양함으로써 국제적 매너와 감각을 지닌 역량 있는 서비스인을 양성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럼 글로벌관 안에 실제 비행기를 모티브한 마컵실에 나와 있는 선예슬 기자님을 만나볼까요?
선예슬 기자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서원항공의 어피왕 선예슬 기자입니다. 저희 학과의 자부심이라고 할 수 있는 장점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페이스메이커가 있는 학과입니다. 전담교수제라는 프로그램으로 교수님께서 학생과 발을 맞춰 나가주시며 입학부터 졸업까지 항상 소통하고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 써주십니다. 이러한 결과로 신설학과임에도 불구하고 매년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2019년도 현재까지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티웨이항공, 이스타항공, 에어부산 등 다양한 국내 항공사뿐만 아니라 바레인 국적기인 걸프항공, 카타르항공과 같은 국외 항공사 승무원으로 취업하셨습니다. 헤어 appearance와 워킹 연습을 하는 곳인 이미지 메이킹실에 나와 있는 김예림 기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서원항공의 카리스마 김예림 기자입니다. 저희 학과만의 특별한 활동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몰입 토익 캠프는 방학 기간 중 영어 능력 향상을 위해 단기간에 집중적으로 토익 공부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유도 자격증 수업은 방과 후에 진행되며 진상 승객을 제압할 수 있는 호신술을 배우면서 체력을 키우며 단련할 수 있고 유도 단증 취득을 할 수 있는 유익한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재학생들은 학과의 아낌없는 지원으로 많은 프로그램을 통해 배우며 한층 더 성장할 수 있고 승무원이 갖추어야 할 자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글로벌관 라운지에 나와 있는 육승빈 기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서원항공의 곧 미남 육승빈 기자입니다. 저희 서원대학교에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많지만 그중 가장 유익한 프로그램은 해외 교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 중국, 호주, 대만 등 다양한 나라의 학교와 자매 결연을 맺고 있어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고 언어 공부를 하며 학점 또한 쌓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외 봉사활동, 해외 테마 여행 등 학점 교류 외에도 많고 다양한 해외 교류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본부에 있는 이정혁 앵커 나와주시죠.
마지막으로 서원항공의 든든한 지원군이신 정태현 학과장님 모셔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 학과에 입학하게 될 신입생 여러분에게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미래는 지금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합니다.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지금 가장 고되고 힘든 시기인데요. 여러분들이 고되고 힘들다라는 느낌이 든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지금 행동하고 또 움직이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여러분들의 지금 이 밝은 미래 그리고 또 목표를 위해서 조금 더 시간을 채워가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저희도 간절히 바라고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기운 내세요. 화이팅!
네, 따뜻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서원항공의 앵커 이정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유익하셨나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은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으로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페이지 좋아요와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해주시면 유익하고 다양한 학과 소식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꿈을 가진 그대, 뉴스타 미어 크루!